이런?
정말 어이없고 믿어지지가 않아. 아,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지 어떻게 주왕이가. 아니 약혼식 멀쩡하게 했잖아.
아니 저기 양쪽 말을 다 들어봐야 돼.
만일 다 사실이면 어떡해요.
아, 그럼 가만둬?
약혼식 날 강아지 죽고 예영이가 샴페인 병 깨고 그러더니 결국 이런 일이 벌어져. 저, 여보, 안 오는 거 아니야?
저녁 먹었어요?
네, 방금. 주왕 씨는요?
아까 오후에 간식 먹었어요. 지금 들어가는 길이에요.
배고프겠다. 남자가 간식 갖고 돼요? 시간이 몇 신데.
괜찮아요.
뭐 해 먹었냐고 안 물어요?
물으면 남자가 별걸 다 묻는다고 혼날까 봐.
적당히 맛있는 거 해 먹었어요. 어디에요?
마포대교 건너고 있어요. 목소리 들으니까 하루 피로가 다 풀리네.
어디 또 들려요?
예. 조금 일이 남았어요.
알았어요, 그럼.
들어가서 얘기해. 넌 올라가 있어.
아니야. 나도 들어야 돼.
앉아. 어떻게 된 거냐?
먼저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
예영이 말이 다 사실이야?
네.
그러니까 우리 예영이 말고 딴 여자가 생겼다.
면목 없는데 그렇게 됐습니다.
예영이가 도대체 뭐가 부족해서?
제가 오히려 부족하죠. 제 부족함으로 이렇게 됐습니다. 용서해 주십시오.
울지 말고 올라가 있어.
예. 만난 지 얼마나 되는데?
사실 만난 지 얼마 안 됐습니다.
언제 만났냐고?
돌아가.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아.
올라가자.
가! 비참하게 만들지 말고 가란 말이야. 약혼님을 받은 거 빨리 다 돌려줘!
올라가. 올라가. 이러면 안 돼. 아유, 왜 이래. 예영아.
일어나.
오늘 남자 대 남자로 솔직하게 얘기해. 그 여자는 몇 살이야?
29이요.
직업은? 같은 우리 신문사 식구야?
아닙니다. 자세한 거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. 제가 일으킨 문제인데 제 선에서 해결하겠습니다.
해결? 예영이하고 헤어지는 걸로 해결?
욕하시겠지만 결정하기까지 저도 많이 힘들었습니다.
우리 예영이도 대한민국에 다 소문나고 기자까지 관뒀어. 지 양심으로 이럴 수 있는지 기막히고 어이없구만.
아무리 생각해도 나중에 잘못되는 것보다 차라리 지금 서로 마음 정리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요.
너 지금 현혹되고 빠진 거야. 나도 남자니까 남자의 심리, 속성 훤히 알아. 너 처음엔 예영이 좋았잖아. 여보세요.
여보, 빨리 와요. 예영이 지금 팔이 마비되고 있어요.
알았어.
예영아, 안정하고 정신 차려. 어? 그깟 놈 헤어져 버려. 더 좋은 사람 만나면 돼. 어? 예영아, 너 왜 이래? 어? 너 왜 이러니?
예영아. 예영아.
가. 얼굴도 보고 싶지 않아.
예, 예영아.
야.
예.
아유, 믿는 도끼 발등 지켜도 요번수지. 정신 차려, 예영아. 어? 나쁜 놈. 우리 예영이 잘못되기만 해봐. 어떤 년이래. 뭐라고 그럽니까?
여자에 대해서는 입 안 열어.
우리가 어떻게 할까 봐? 지가 입 안 열면 못 알아내?
상대방을 알아야 어떻게 설득을 해보든지 하지.
당신만 아니고 예영이만 아니면 나도 당장 미련 없이 끝내버리고 싶어요. 분명히 어떤 년한테 계획적으로 홀린 거야. 방에 보니까 주왕이 초상화 그려준 거 있더래요. 사장님이랑은 아직 모르는 눈치죠.
내가 다시 얘기해볼 때까지 당신도 내색하지 마.
이 결혼 깨지면 우리 예영이.
너무 순진해서 홀딱 빠진 것 같아. 나이 30에 우리 예영이밖에 덜 사귀었어?
홍신서 번호. 이주왕 만나는 여자 누군지 좀 알아달라고 그래. 주소하고 사진.
예.
소문나지 않게 조용히. 이주왕 절대 눈치채면 안 되고.
그럼요.
은 작가.
안녕하세요.
안 바쁘면 차 한잔해.
네.
우리 감독 만난 거야?
아니요. 현정수 감독이요. 다음 작품 자기랑 할 생각 없냐고.
그 사람 괜찮아. 젠틀해. 결혼은 안 하고 일만 하려고?
둘 중 하나 택하라면 일이죠.
안 그래. 여잔 남편하고 자식이 울타리야. 참, 경현이 남편 울타리 내가 무너뜨렸지.
양심도 없는 인간.
우주그룹에서 며느리 삼자고 나온다며?
생각해봐도 너무 안 맞아요. 몸에 맞지 않는 옷 같고.
그릇이 크면 다 감당할 수 있어. 내가 볼 때 아리형은 충분한 제목 돼. 우리 감독 참 답답하지.
그 정도면 괜찮죠. 난 80점 정도만 돼도 감사해요. 나는 뭐 100점인가요?
그러면서 나한텐 그 악랄을 떨었지. 얼굴은 25인데 말해보니까 나이가 느껴진다.
머릿속으로 산전수전 다 겪는 게 작가들이잖아요.
잡지에 실린 기사 봤어?
무슨 기사요?
그냥 별건 아니고. 탈고해서 아주 기분 좋지?
첫날은 참 좋았어요. 이제 뭐 머릿속으로 또 다음 작품 들어차 있죠.
쉴 때는 푹 쉬어.
그냥 결혼이나 해버릴까요?
해. 그 자리 놓치면 후회한다? 참, 저 주소 좀 가르쳐줘. 우리 다음 주에 제주도 촬영 있잖아. 내가 전복 사서 보내줄게.
나 별로 전복 안 좋아해요.
그래?
네.
그래도 다행이야. 집이라도 찾아와서 폐악 돌고 그러면 방법이 없는데 주왕이 놈을 어떻게 돌려놓지? 여보세요?
심 선생님.
가고 있어요. 지금 MBC에서 얘기가 늦게 끝나가지고.
이주왕입니다.
난데 몇 시에 끝나?
오늘은 회식 빠질 수 없거든요.
10시라도 전화해. 회사에 있을 거니까.
네. 이양인 괜찮습니까?
네 솔직한 대답을 듣고 싶어. 너 주왕이한테 미련 있어?
나한텐 오빠뿐이잖아. 이 상황에서 세상 다 알게 파혼유 되면 나 못 살 것 같아.
어떤 대단한 여자를 물었는지 모르지만 사장님 댁 알면 가만 안 있을 거야. 파혼하면 그 댁에도 좋은 흠이야? 긍정적으로 생각해. 남자들 한두 번 흔들릴 수 있는 거고. 오늘 주왕이 전화 없었어? 세상에 믿을 놈 진짜 없어.
나 죄 받은 것 같아.
무슨 죄를 받아 네가?
엄마네 은하 작가 말이야. 내가 사정없이 긁어놨잖아. 아무래도 그 탓인 것 같아.
기자들이 뭐 그 정도 기사도 못 써?
오늘 곰곰 생각해봐도 나 죄진 거 그거밖에 없어. 마린이 한 번씩 미워했지만 그건 마린이가 원인 제공한 거고. 아무래도 그 탓이야. 내가 삼류 저질 작가로 낙인 찍어놨잖아. 그 작가한테는 얼마나 치명적이야.
자, 이런저런 생각 말고 자도록 노력해. 응?
어떡해? 이런 악몽이 나한테 생겨?
누구나 시련 안 겪고 넘어가는 사람 없어. 그동안 네가 너무 온실 속 화초였어.
오빠 딴 여자한테 가는 거 나 못 견뎌. 그것만은 안 돼.
엄마 아빠 믿어. 절대 어떤 년 좋은 일 안 시켜. 난데 흥신소 사람들 연락 없어?
아까 오후부터 따라 붙었대요.
이번 주 내로 꼭 알아내야 돼.
네.
그리고 서류 밀봉해달라고 그러고.
예.
정말 주왕이 네가 빠질 만한 여잔지 설명하라고 납득을 시켜봐.
이런 얘기 염치 없지만 그 여자하고 상관없이 제 감정 문제거든요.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나중에 겪는 것보다 지금이 오히려 나을 수 있지 않습니까?
꽤나 생각해주는구나.
그래서 헤어질 맘 확고한 거야?
네.
그럼 약혼이라도 말지 진작에 결정하고.
죄송하고 할 말 없습니다.
그래, 우리 예영이랑 파혼하고 그쪽이랑 결혼할 거고.
네.
나쁜 놈.